끌고 가느냐 끌려 가느냐. 간밤 초등학교 여자 동기가 부군상을 입어 조문을 갔었다. 이 나이에 이르니 친부모는 거의 보내고 본인이나 배우자가 상을 당했다는 부음을 접하는 연령대로 접어들었다. 동기들과 문상을 마치고 나와 카페에서 이번 선거 도의원에 당선된 고향 친구와 차담을 나누었더니 귀가가 늦었다. 한 해 절반을 보내고 하반기가 시작된 첫날은 지방자치 선출직 임기가 시작되는 날이기도 했다. 새날이 밝아온 7월 첫날 금요일 새벽 발길은 집에서부터 걸어 여산농장으로 향했다. 옛 도지사 관사를 지나 도청 앞으로 가니 어둠이 걷히지 않은 청사 현관에 새 도지사 임기와 함께 바뀐 도정 구호가 걸려 있었다. 완전히 새로운 경남이라던 이는 중도 하차했고 그다음 지사 대행은 더 큰 경남 더 큰 미래였는데 이번에 취임하는 이는 활기찬 경남 행복한 도민이라 내걸었다. 도청과 도의회를 지난 시립테니스장을 거쳐 법원에서 창원축구센터 체육관으로 가니 날이 밝아왔다. 비탈진 언덕을 올라 텃밭에 닿으니 벗은 먼저 나와 작물을 돌보고 있었다. 토마토가 시들어 두더지 소행인 줄 알았는데 역병이 걸려 마른다면서 뽑아내고 흙까지 파내어 보식하려 했다. 텃밭에서 작물을 가꾸다 보면 부지런함이 아니라 농사에 대한 전문적인 식견도 갖추길 요구했다. 친구는 광쇄농장을 돌보고 난 그 이웃에 여산농장을 가꾸었다. 친구는 아직 현직이라 출근을 위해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나는 여유가 있어 느긋했다. 그렇다고 마냥 굼뜨게 시간을 허투루 보낼 수 없었다. 기온이 높아질 한낮은 농사일이 힘들기에 선선한 아침에 일을 마칠 요량이다. 오늘 작업은 김매기가 중심이고 나중 쥐눈이콩 순지르기와 열무씨앗을 파종하는 일이다. 어제까지 비가 왔기에 땅이 젖은 상태라 잡초는 잘 뽑혔다. 작년 여름 이후 묵혀둔 밭대기에는 한 해살이 무성한 잡초가 열매를 맺어 종자가 되어 가득 떨어져 있었다. 그 잡초 씨앗은 발아 환경이 좋아지니 죄다 싹이 터 자라 김을 매고 또 매도 잡초는 끝을 모르도록 솟아났다. 여러 종류 가운데 바랭이가 유독 기승을 부려 지긋지긋했지만 끌려갈 내가 아닌지라 끝장을 볼 셈이다. 뽑은 바랭이는 이랑에 두지 않고 언덕으로 멀리 감치 내던져 밭이랑에는 얼씬 못하게 했다. 김을 메어도 손에 잡히지 않는 작은 개체는 바닥을 긁어놓아 한낮에 햇볕이 나면 시들어 맥을 못 추도록 했다. 열매채소 이랑에 김매기를 맞춰 갈 무렵에 광쇄농장 벗은 출근을 위해 먼저 내려가고 나는 근래 심어 싹이 트는 밭이랑에 김을 메고 참깨 두둑의 잡초도 말끔하게 뽑아 정리했다.
모종을 옮겨 심기해둔 들깨와 대파이랑의 김도 매고 아열대 작물인 약혼이랑의 김도 매었다. 이들을 가꾸는 터는 비닐로 멀칭을 하지 않아 잡초가 작물보다 더 기세 좋게 자라 수시로 김을 매주어야 했다. 장마철에 잡초를 그대로 방치하면 작물은 잡초에 포위되어 한 해 농사는 기대할 수 없다. 비닐로 멀칭한 고구마 이랑 주변과 그제 김을 맨 쥐눈이 콩밭의 잡초도 다시 뽑아냈다. 김매기를 마치고 그제 적심을 해둔 쥐눈이 콩은 다시 넌출이 뻗는 마디가 있어 순지르기를 했다. 장맛비를 맞고 잎줄기가 무성해진 쥐눈이 콩이었다. 콩은 잎줄기가 무성하면 열매가 부실해 성장기의 생장점을 잘라 낮춰주어야 소출이 늘게 된다. 쥐눈이 콩 순지르기를 마치고 역병에 걸려 시든 토마토 두 그루의 뿌리와 주변의 흙까지 파내고 다른 모종으로 교체해 다시 심어놓았다. 이제 마지막 남은 일은 열무종자 파종이었다. 상추와 쑥갓과 같은 잎채소는 자주 들려 물을 주어야 해서 단념하고 대체 작물로 쥐눈이 콩밭에 이랑의 사이짓기로 심었더니 잘 자란다. 열흘 전 아래쪽 밭에 2차 파종한 열무도 싹이 터 떡잎을 펼쳐 자라는데 이번에 마지막이 될 3차 파종이다. 가을 무와 배추를 심기 전 여름에 열무 농사를 지어서 지기와 이웃의 나눔을 할 생각이다. 22년 7월 1일.